아, 머리 아파.
어, 메카니멀이잖아?
어? 날 아는 걸 보니 메카드볼 세터군. 그런데 여기는...
어, 어?
어? 초리다! 나이가 좀 들긴 했지만 초리가 분명해!
어, 초리? 어? 잠깐, 혹시 너 우리 엄마랑 같이 싸웠던 메카니멀?
맞다. 내 이름은 캐논파이톤. 초리와 함께 블랙호마를 막기 위해 바다에서 육지로 왔다. 으아! 아니, 움직일 수가 없어! 그 폭발이 초리와의 마지막이 될 줄이야. 초리는 살아있는 거지?
음, 그때 아빠가 엄마를 구해주셨어. 엄마는 그 충격으로 모든 기억을 잃으셨지만 말이야.
그랬구나. 정말 다행이다. 그나저나 초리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다니 놀랍네. 도대체 시간이 얼마나 흐른 거지?
십삼 년. 어, 캐논파이톤! 아까 엄마랑 바다에서 왔다고 했지? 정확히 어디야? 섬이야? 아니면 항구?
바닷속 용궁.
뭐, 용궁?
음, 너희 엄마는 인어니까.
왜, 엄마가 인어라고? 말도 안 돼! 어,
말 돼. 나도 인어니까.
뭐? 어,
세라야, 블랙코마가 나타났어!
블랙코마라고? 부탁이다, 초리 아들. 나도 싸우게 해줘.
너도? 어, 어.
어.
응.
어? 왜? 너희 어머니 메카니멀인데.
용궁에서 왔다잖아. 그러니까 네가 더 어울려.
메카니멀 고! 메카드볼 셋!
탑승을 축하한다. 잘해보자, 세라야.
고마워.
캐논파이톤 승천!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
트윈 캐논 발사!
캐논파이톤, 막아!
음! 드래곤 캐논! 너?
안 되겠어. 재즈, 준비해.
정신 차려, 캐논파이톤! 세라도 우리 엄마처럼 만들 거야? 실패는 한 번이면 되잖아! 제발 세라를 지켜줘. 엄마를 위해서라도!
초리를 위해서.
캐논파이톤, 드래곤 캐논!
말도 안 돼! 슈퍼 트윈 캐논이! 세라야, 초리 아들, 약속한다. 다시는 십삼 년 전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겠다. 음.
마지막이다. 라이트닝 볼트!
음.
야, 이럴 수가. 드라코스가 깨지다니.
아, 무늬만 용인 줄 알았는데. 아, 깜짝이야! 너 언제 나타난 거야? 방금 라이트닝 볼트! 캐논파이톤, 이터널 플레임!